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1살인 남자입니다. 저에게는 어릴 적부터 가족보다 가깝게 지낸 친구놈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현석이란 친구입니다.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같은 반이었던 저희는 집도 같은 동네였고 서로의 가족끼리도 친하게 지내는 사이였습니다. 저는 외동 아들이고 현석이에게는 은정이라는 여동생이 한 명 있었어요. 나이 차이도 별로 안 났었기 때문에 같이 어울려 자주 놀았었죠. 저와 현석이는 친했지만 서로의 스타일은 완전 달랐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집에서 말도 잘 듣고 공부도 열심히 했어요. 제 입으로 말하긴 그렇지만 소위 말하는 모범생이었죠. 하지만 현석이는 부모님 말씀도 잘 안 듣고 축구하는 것을 좋아하고 공부도 별로 안 했어요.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엔 현석이는 소위 말하는 일진이 되었고 학교에서도 잘 나가는 친구였어요. 그래서 저는 학교 다닐 때 현석이 덕분에 나름 편하게 다닌 셈입니다. 서로의 스타일은 달랐지만 둘이 가장 친한 친구인 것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현석이는 저를 데리고 재미있는 곳을 많이 놀러 다녔고 저는 시험 기간이 되면 현석이를 데리고 도서관에 자주 갔습니다. 저랑 같이 도서관에 가서 시험 준비를 하면 성적이 오른곤 했었죠. 그래서 현대 부모님도 저를 더 좋아해 주신 것 같기도 합니다. 은정이도 중학교에 들어와서는 저희랑 같이 공부하기도 했어요. 시험 기간이 돼서 같이 도서관에 갈 때면 현석이 부모님께서 도서관 비용, 점심 비용, 간식 비용 다 챙겨주셨어요. 너무 감사했죠. 어릴 때부터 은정이를 봐와서 잘 몰랐는데 어느 순간 보니 숙녀가 다 되어 있더라고요. 객관적으로 봐도 예뻤습니다. 그래서 생일날이나 화이트데이 같은 날 선물을 잔뜩 받아오고 사물함에 몰래 선물이 들어있기도 했어요. 그러고 보면 현석이나 현석이 부모님이나 다들 인물이 출중하고 좋거든요. 은정이도 그 외모를 물려받은 것 같습니다. 현석이 어머님이 우리 은정이 시집 갈 때면 저보고 데려가라고 농담으로 말씀 많이 하셨었는데 그럴 때마다 저는 부끄러워서 거절했습니다. 시간이 지나 저와 현석이는 취직을 할 때가 되었고 저는 그쯤에 세무사를 하면 마음이 생겼습니다. 아시다시피 세무사 준비가 여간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세무사 학원에 들어가서 2년 동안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세무사 공부를 하는 동안 주위의 연락은 거의 끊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동안 현석이만 6개월에 한 번 정도 만난 것 같습니다. 2년 차에는 이번에 떨어지면 포기할 심정으로 공부했거든요. 하늘이 도와줬는지 저는 2년 차에 턱걸이로 딱 합격을 했습니다. 제가 합격하고 집에서 기뻐한 것은 물론 현석이와 은정이, 현석이 부모님도 진심으로 축하해준 기억이 납니다. 합격을 하고 난 후 현석이랑 제주도로 여행을 다녀왔어요. 그동안에 못했던 이야기도 나눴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었죠.
현석이도 학창시절에 비해 철이 많이 든 게 같더라고요. 이번에 제주도 여행 마치고 올라가면 취직 준비를 제대로 할 거라다. 저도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 도와주기로 했죠. 은정이는 그때쯤 취직 준비에 한참이었던 것 같아요. 은정이는 어릴 때부터 승무원이 되는 게 꿈이라 승무원 학원을 다니며 열심히 준비했고 좋은 항공사에 취직을 했다 하더라고요. 또한 승무원이 외모를 많이 보는 직업이다 보니 은정이가 잘 된 것 같기도 합니다. 신기하게도 현석이와 저희 집은 이사를 가도 국내 근처로만 가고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지는 않았어요. 학창시절만큼 서로의 집에 자주 놀러 가는 건 아니지만 현석이와 저는 서로의 집에 한번 갔다 했어요. 그러고 나서 간만에 은정이를 만났는데 너무 예뻐졌더라고요. 간만에 봐서 어색한 것도 있겠지만 쑥스러워서 잘못 쳐다볼 정도였습니다. 그동안에 저는 세무사가 됐고 현석이는 회사에 들어가고 은정이는 승무원이 됐습니다. 어릴 적 포울리던 애들이 이제는 성인이 되어 직장을 다니고 있더라고요. 어느새 결혼을 할 시기가 되었습니다. 그때 불현듯 현석이 어머님이 어릴 때부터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하신 얘기가 떠올라더라고요. 결혼할 때가 되면 은정이는 제가 데려가라고요. 그러다 어느 날 현석이 어머님께 연락이 왔습니다. 자기가 땅을 하나 알아보려고 하는 게 평가 좀 해달라고 부탁하시는 거야. 제 전문의도 하고 현석이 어머님 부탁이니 바쁜 일만 처리하고 달려갔습니다. 다행히 안 좋은 곳은 아니었고 거래를 진행해도 괜찮은 곳이었어요. 이 얘기를 마친 후 현석이 어머니와 저는 카페에서 한숨 돌리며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때 현석이 어머님이 뜬금없는 말을 꺼내시는 겁니다. 저에게 은정이랑 진지하게 만나 볼 생각 있냐고 결혼 생각 있냐고 말이죠. 저는 너무 당황스러워 은정이면 저한테 과분하다고 저는 은정이에게 부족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은 말투로 자기 진지하다고 우리 딸 은정이 저한테라면 믿고 맡길 수 있을 것 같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당황스러웠지만 한편으로 너무 좋았습니다. 그렇게 어머니의 제안에 저는 진지하게 은정이와의 관계를 생각해봤어요. 하지만 부담스러운 것도 분명 있었습니다. 은정이와 워낙 어릴 때부터 친한 오빠 동생으로 지내었고요. 현석이는 저의 가장 친한 친구이기도 합니다. 혹시나 은정이랑 만났다가 잘못되면 그에 대한 부담이 너무 크더라고요. 물론 은정이 성격이 안 좋다거나 싫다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제 나이가 호기심에 좋다고 아무렇게나 만날 수 있는 나이는 아니잖아요. 더군다나 친구의 여동생을 말이죠. 저는 어머님께 한번 저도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현석이도 알고 있냐고 물어봤어요. 그러니 현석이도 알고 하셨습니다. 저는 은정이와 연락해서 따로 만났어요. 그렇게 만나니 뭔가 좀 어색한 사이가 됐습니다. 원래부터 다 알던 사이인데 뭔가 연인 사이로 만나려고 하니 어색해지더라고요. 현석이한테도 내가 은정이랑 만나는 거 어떻게 생각하냐, 괜찮겠냐 물어보니 다른 놈들보다 오히려 저랑 만나는 게 늦고 맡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평소에 장난을 많이 쳤는데 그렇게 말해주니 고마웠습니다. 은정이랑 따로 만나서 얘기해보고 데이트해보니 저도 확실히 더 마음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은정이와 저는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저희 부모님께도 말씀드렸어요. 부모님께서 은정이와 만난다는 소식을 듣고 엄청 기뻐하시며 좋아하셨어요. 부모님께서도 은정이를 어릴 때부터 예뻐하셨거든요. 하지만 은정이와 연애는 생각보다 순탄치는 않았습니다. 은정이도 사실 현석이와 비슷하게 노는 걸 많이 좋아하는 아이였거든요. 은정이는 연애하기 전에 얘기를 들어보면 클럽과 나이트에 한 번씩 놀러다니며 남자들과 만나기도 했습니다. 그때는 그저 아는 오빠와 여동생이니까 별 신경을 쓰지 않았는데 이게 여자친구가 되니 얘기가 달라졌어요. 이러면 안 되는 걸 알면서도 괜히 과거에 어떤 남자를 만났는지 몇 명이나 사귀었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런 거야 둘째치고 또 은정이가 저랑 연애하면서 친구의 생일 파티를 한다고 하고 클럽에 가기도 했어요. 처음에는 갔다 오라고 괜찮은 척 얘기했지만 사실 속은 타들어갔습니다. 물론 은정이가 거기 가서 다른 사람을 만나거나 외간 남자랑 몹쓸 짓을 하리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만 걱정되고 신경이 좀 쓰일 뿐이죠. 그렇게 혼자 신경 쓰던 도중 현석이가 어떻게 은정이의 행동을 알게 된 모양이에요. 현석이가 은정이에게 남자친구도 있는 애가 왜 클럽에 가고 그러냐며 제정신인 거냐며 엄청 혼을 냈습니다. 은정이도 울면서 자기가 잘못했다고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하더라고요. 확실히 이런 부분이 사실 걸리긴 했습니다. 연애할 때야 좋지만 결혼해서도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그날도 클럽에 갔다가 몇 시간 연락이 안 되긴 했는데 술에 취해서 잠시 잠들었었다는데 그게 좀 찜찜했었죠. 아무튼 그렇게 은정이랑 만나면서 여러 일들이 있었지만 은정이가 저한테 헌신적으로 잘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저도 마음이 괜찮아졌습니다. 그 이후로 클럽은 딱 끊었고 술자리도 웬만해선 잘 안 나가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연애를 하다가 이제 결혼 얘기까지 나오게 됐습니다. 사실 은정이랑 만나면서 처음에는 좋았지만 사귀는 도중에 이런저런 일들이 많아서 과연 결혼까지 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는 은정이의 변화된 모습에 저도 신뢰가 생겼고 드라마에서나 보던 친구, 여동생과 결혼을 하는 일이 저에게 생기고 말았네요. 저의 가장 친한 친구던 현석이는 이제 저의 형님이 되네요.
현석이에게 형님이라 부르는 게 너무 어색하기도 하고요. 현석이도 그냥 원래 부르던 것처럼 부르자고 얘기를 나눴어요. 갑자기 형님 동생 하는 게 웃기기도 하고요. 결혼 얘기를 나누고 양가 부모님들을 모시고 상견례를 했습니다. 평소에 저에게 현석이 가족 모두가 모이는 일이 많지는 않았기에 또 상견례 자리이다 보니 조금 긴장은 되더라고요. 하지만 양가 부모님들께서 너희들을 어릴 적부터 봐왔고 결혼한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 지내와던 것처럼 행복하게 잘 살아라고 격려해 주셨어요. 현석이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저희는 내년에 결혼식을 앞두고 있습니다. 친구의 여동생과 결혼한다니 그것도 친구 어머니가 먼저 자신의 딸을 만나보지 않겠냐고 제안하신 게 아직까지도 신기하긴 하네요. 여러분도 이렇게 좋은 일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